쏘나타 2019년식 DN8 엔진입니다. 엔진 소음이 엄청납니다. 가솔린 엔진에서 이런 소리가 날까요? 엄청나. 와, 엔진이 깨지는 소리가 나는데요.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한번 엔진 소리 들어보시죠. 엔진을 차체에서 내렸습니다. 지금은 엔진 분해 중이고 있고요. 도대체 왜 엔진에서 깨지는 소음이 날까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럴까요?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배기 매니폴드 분리했고요. 배기 쪽입니다. 보통 가솔린 차량에서 이렇게 소음이 나기 쉽지 않은데요. 엔진 오일을 교환을 안 해줘서 그런 걸까요? 오일이 부족해서 그런 걸까요? 무슨 원인이 있겠죠. 원인이 있으니 엔진 소음이 이렇게 심하겠죠. 엔진 내부 부품뿐만 아니라 외부적인 부품들도, 겉에 걸리는 부품들도 체크 한번 하겠습니다. DN8 타이밍 커버 오픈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안쪽 타이밍 체인 하나, 밑에 두 개, 밑에 쪽은 오일펌프 체인입니다. 오일펌프 가이드가 하나 들어가고요. 체인 가이드가 양쪽으로 두 개 들어가고 tensioner가 하나 들어갑니다. 제일 위쪽에 걸리는 CVVT 부품입니다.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엔진을 내렸었지 오링, 가스켓 종류 싸그리 교환합니다. 엔진 내렸을 때 교환하는 게 낫잖아요. 자, 주목해 주십시오. DN8 쏘나타 크랭크 샤프트, 와, 긁어 먹었네요. 메탈 베어링도 긁어 먹었습니다. 엄청납니다. 엔진 소음 중에 큰 원인 아니었겠습니까? 와, connecting rod 메탈 베어링이 손상이 됐고요. 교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엔진 분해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엔진 분해 결과 충격적이고요. 크랭크샤프트, connecting rod 메탈 베어링 갉아먹었습니다. 한 번 더 강조 드립니다. 엔진오일 교환, 냉각수 점검 필수이고요. 기본적인 정기점검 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이콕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